모죽지랑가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라, 이렇게 잘라야 된다. 죽지랑이 사람 이름인 거야. 죽지랑이라는 화랑이 있었고 신라시대 화랑을 뭐가 뭐야? 사모하는 노래. 누가? 득오가. 그러니까 득오가 대상이야, 화자야? 득오는 화자인 거야. 죽지랑은 또 시적 대상이야. 그래서 항상 얘기하지, 지금 선생님이 화자와 시적 대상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 화자와 시적 대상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 죽지랑을 사모하는 노래. 누가? 득오가. 득오는 죽지랑이라는 화랑의 저 밑에 부하 같은 화랑이었어. 아직 화랑이 되기 전. 그러니까 화랑도 아직 득오는 못 되는 인물인 거야. 근데 화랑이 되고 싶은 아주 성실해서 죽지랑이 화랑이 사랑했던 득오였다라는 거고, 여기도 배경설화가 있지. 빛나는 모습을 지녔던 화랑 죽지랑을 만날 수 없게 된 상황. 그러니까 이별인지 죽음인지는 아직 잘 몰라. 이게 이별하게 해가지고 그립다고 하는 건지 죽지랑이 죽은지는 워낙 옛날 얘기잖니. 이게 지금 삼국시대 이야기야. 이거 지금 고대가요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번역을 해도 그건 모르는 부분인 거야. 사모, 추모의 정을 위한 팔구체향가다라는 거. 원래 이 뒤에 제망매가 요런 것들이 십구체향가죠. 창기파랑가 요건 십구체향가라는 거. 이거 내신형이야, 내신형. 팔구라는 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행이기 때문에 팔구체 향가라고 하는 형식이 있다라는 거. 왜 팔구라고 부르는지 알겠지? 자, 여기 한번 읽어보자. 먼저 읽어봐, 먼저. 시작. 자, 이게 뭐냐면 원래는 득오가 이거야. 이제 화랑이 되고 싶어가지고 화랑의 수습 인턴 정도 되는 거야. 열심히 해서 화랑이 돼야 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득오가 훈련에 불참하고 득오가 안 나오는 거야. 죽지랑이 봤을 때. 그래서 죽지랑이 이제 친구한테 물어봤지. 야, 득오 왜 안 보이니? 그랬더니 어, 득오는 말이지요. 자기 마을에 힘 있는 권력 있는 사람 집에 끌려가가지고 돈도 못 받고 억지로 노동하고 있는 거야. 끌려가. 옛날에 왜 권문세족 같은 사람들이, 호족 같은 사람들이 주변 청년 있으면 너 우리 집 와서 일 좀 해라. 돈 주실, 알바비 주시나요? 알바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냥 알, 알바비나 그냥 하면서 그냥 이래. 그러니까 득오는 저 훈련 가야 돼요. 니 따위가 무슨 화랑이냐라고 하는 호족이 있었던 거지. 잡혀 있으니까 죽지랑이가 너무 열받아가지고 그 호족한테 찾아가서 이 친구는 앞으로 화랑이 될 친구니까 놔주세요 했지만 그 호족이 말을 듣나? 니까짓 게 뭔데? 그 당시에 화랑은 되게 높은 지위거든. 근데 그 호족이 말을 안 듣는 거야. 죽지랑의 말을. 나중에는 그 죽지랑이 임금한테까지 표정이 안 좋으니까 신라 왕이 죽지랑한테 죽지랑 죽지랑 네 얼굴 이렇게 죽, 죽을 상이냐 죽지랑 죽지랑 그랬더니 사실은 제 밑에 있는 부하 득오가 어떤 호족의 집에 잡혀가지고 강제 노역을 하고 있는데 그놈 자식을 풀어달라니까 안 됐. 저기 내가 얼굴이 죽, 죽상이에요. 그랬더니 그 왕이 아 그래? 그럼 내가 그 호족한테 내가 왕이니까 얘기해 주면 해줄까? 가지고 득오한테 찾아가고 막 죽지랑 이랬던 거야. 그러니까 대박 감동. 득오는 감동인 거지. 감동.
그지? 죽지랑 화랑은 연모의 대상이야. 화랑은. 그런데 그거 날 위해서 힘을 써준 거에 대한 득오가 감동해서 죽지랑과 이별했는지 죽지랑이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득오가 쓴 게 모죽지랑가야. 배경설화야. 가자. 간봄 그림에 간봄 같이, 그러니까 간봄을, 그러니까 이미 봄이 지나갔다 즐거웠던 시간이 지난 것을 그리워하매. 그러니까 그럼 이 봄은 뭐겠어? 죽지랑과 함께 훈련할 때겠지. 과거겠지. 득오가 죽지랑과 그런 훈련, 으이짜 으이짜 이렇게 훈련할 때가 너무 행복했다. 그 간 봄을 그리워하매. 모든 것이 우리 시름이구나. 시름시름하다. 과거에 대한 그리움이니까 이게 이제 죽지랑이 죽었는지 이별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화려했던 좋았던 시절을 그리워하고 시름시름 생각하고 있다. 아름, 아름 나타나신, 아름다움을 나타나신 아름다운 모습 죽지랑인 거야. 그러니까 득오가 아름다운 거야? 죽지랑이 아름다운 거야? 죽지랑이 아름다운 거야. 나타나신 즈이, 즈이가 항상 얼굴인 거 아니야? 얼굴. 우리 쯔이, 쯔이, 쯔이가 어디 그룹이야? 걸그룹. 나 몰라. 얼굴, 쯔이 주름살을 나타내신 주름살을 지으려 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아름다웠던 기상 얼굴이 얼굴에 주의 얼굴에 살좀, 그러니까 살 좀 쪘다, 주름살 생겼다, 그러니까 주름살 부정인 거야. 아름다운 얼굴이 주름살 된 거. 선생님 얼굴 보면 돼. 선생님 뭘 봐 이 자식아. 선생님도 옛날에 아름다웠지만 지금은 주름살이 많아. 선생님도 옛날에 너희 같은 얼굴 가졌었어. 알겠지? 자, 이걸 뭐라고 한다? 별표 칩니다. 이걸 별표 친다. 빨간색, 빨간색 중요한 거 간다. 뭐냐? 이게 바로 중요한 거, 요건 중요한 거야. 오케이, 이렇게. 됐니? 인생 무상하다 해서 뭐가 나온다? 빨간색입니다. 무상감이 나온다. 참 무상하구나. 뭐가 무상하다? 인생이 무상하구나. 왜 인생이 무상하다? 아름다웠는데 지금은 주름살이라서. 그러니까 주의살찜은 주름살인 거야. 이건 부정이야. 이건 긍정이야. 그러니까 아름다웠는데 훅 갔다. 무상감이 느껴진다. 이 무상감을 다른 어떤 작품에서 느껴지는 무상감과 연결시켜서 문제를 낼 수 있다. 무상감, 무상감. 한세 알겠니? 무상, 무상감은 그래서 요소가 몇 개 해야 돼? 하나 해야 돼? 두 개 해야 돼? 두 개 해야 되는 거지. 아름다운 얼굴이 있었는데 안 좋아졌다. 주름살이다. 됐습니까? 눈 돌이킬 사이에나마 잠깐이라도 만나 뵙고 싶습니다. 눈 돌이킬 사이에나마 짧은 시간이라고 해도 만나 뵙고 싶어요. 그러니까 죽지랑과 이별했던지 죽지랑이 죽었던지. 그리고 이렇게 그리워하고 사모하는 거야? 아까 과거 얘기해줬지? 득오를 얼마나 죽지랑이 위해줬는지 아까 얘기해줬지? 그러니까 죽지랑과 이별 혹은 죽은 뒤에 득오가 이렇게 사모하는 거야. 만나보고 싶습니다. 낭이여, 낭이여 시작 대상 화랑 죽지랑이야. 이 랑이 랑이야. 화랑, 화랑 두음 법칙, 나름 두음 법칙이지?
첫 마디에 리을이 아니고 니은이 왔지? 원래 화랑, 랑인데 죽지 랑이잖아. 뒤에 있을 땐 랑인데 앞에 있으니까 낭이니까 두음 법칙이야. 리을이 어? 아 있으면 뭐 안 쓰는 거야. 맞니? 우리가 로인이라고 그래, 노인이라고 그래. 노인. 이거 두음 법칙이야. 이거랑 똑같은 두음 법칙이야. 깨알 문법. 깨알 문법. <laughs> 낭이요. 어? 낭이요라고 했으니까 모르겠어 이거 지금. 말을 건네는 방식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지. 그리운 마음의 여울길. 그리운 마음. 그러니까 그리움이 가장 중요한 정서야. 시작 정서. 그리움이. 가는 길이. 자, 제일 중요한 형광펜. 형광펜 갑니다. 여기가 제일 중요하죠. 무조건 이 작품이 나온다면 여기가 나옵니다. 마지막 행이 제일 중요합니다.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빨간색. 다북쑥 우거진, 다북 마을에, 다북쑥이 우거진 마을에 잘 밤이 있으리, 있으리까 설의법, 있습니까? 라는 뜻인 거야. 그러니까 다북쑥, 쑥이 얘들아, 쑥이 이렇게 다북하게 있다는 건데, 이 쑥이 다북하고 있는 건 무덤가 같은 거야. 무덤가에 보면 잡초가 많고 쑥이 많이 날 거 아니야. 무덤, 죽지랑 무덤에. 이런 쪽에 우거진 마을에 잘밤이 있습니까가 해석이 약간 좀 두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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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구, 여기가 팔구 지금 팔구 팔구 해석이 여러 가지가 나온다라는 거야. 자, 잘밤 있으리 잘밤이 없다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 설의법이니까. 잘밤이 있으리, 그럼 잘밤이 있다 없다? 잘밤이 없다. 즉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얘가 뭐냐면 다북수 우거진 마을에 이게 옛날에 득오랑 죽지랑이 화랑 훈련하면서 야생 있잖아. 왜 그 우리 진짜 사내 같이 야생에서 왜 훈련하잖아. 그때 그 추억 경험. 남자들끼리 상남자끼리 딱 무덤 옆에 딱 험난한 가시밭길에서 딱 잤던 그런 추억, 캠프파이어 했던 그런 느낌도 나고 무덤 느낌도 나고 해서 잠도 잘 수 없어서 고통스럽다라고 하는 탄식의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고, 잠도 있고 임을 만나기 위해 가겠다, 희망이라고 할 수도 있고, 뭐야 이거 반대야 반대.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다북쑥 마 우거진 마을에 잘밤이 있으리 잠도 잘 수 없음. 그러니까 잘밤 있으리 잘밤 없다지. 그러니까 여기서 잘밤 없다. 왜? 고통스러워서. 오케이? 혹은 잘밤이 없다라는 건 내가 지금 자고 있을 수 없다. 임을 만나러 가겠다. 내가 수능 준비하는데 잘 수 없다. 아 뭐야 이게. 그냥 중, 중의적인 거야. 알겠죠? 아무도 모르는 거야 이건. 워낙 워낙 오래전 얘기라. 양주동 박사님이 해석한 거야. 되니? 자, 과거 인과 함께하고 부재하고 다시 미래는 다시 인과 함께하고 싶다. 녀올길, 녀올길. 어, 마음에 가는 길이니까.
그럼 이건 뭐야? 만남에 대한 희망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뜻인 거지. 재회에 대한 희망, 탄식과 희망. 그러니까 두 개를 다 합친 거야. 봐봐. 두 개. 만날 수 없는 현실의 탄식과 재회에 대한 희망 두 개를 다 합친 거야, 이거 지금. 이해됐니? 모죽지랑가였음당. 됐죠? 오케이. 문제 풉니다. 시작.